안녕하세요, 친구들. 최서연 선생님이에요. 자, 친구들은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전해본 경험이 있나요? 네, 아마 어떤 친구를 좋아해서 그 친구에게 자신이 좋아하는 마음을 고백한 적도 있었을지 모르겠고, 또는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다른 친구가 나를 도와줘서 고맙다는 마음을 전했을 수도 있고, 또는 동생이 자신이 좋아하는 물건을 망가뜨려서 마구마구 속상해서 마구마구 화를 내었던 그러한 마음을 전했을 수도 있고, 또 그러고 난 뒤에 화를 내서 아, 내가 동생한테 너무 심하게 했나 하면서 후회하는 마음, 그래서 미안하다라는 마음을 전했던 경험도 아마 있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하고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의 경험을 잘 떠올리면서 그때는 어떠한 마음을 전해야 하는 것인지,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는 어떠한 마음을 나타내야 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한번 전해 볼까요? 여러 가지 상황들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보시면은요, 네, 이웃집 아주머니께서 떡을 갖다 주셨어요. 자, 이럴 때에는 고마운 마음을 전해야겠죠. 자, 그럴 때 어떻게? 고맙습니다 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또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자, 여러 가지 다양한 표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는요, 이 친구가 달려오면서 이 친구는 지금 서 있는 걸 보니까 어때요? 아마도 약속 시간에 늦은 것 같죠? 자, 따라서 약속 시간에 늦어서 미안해 라고 미안한 마음을 전할 수도 있고, 또 다른 표현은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 정말 미안해. 다음부터는 늦지 않을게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마음을 어떤 식으로 전할 수 있을지 어렵지 않아요. 잘 생각해 보시고요. 자, 가을 현장 체험학습을 간대요. 자, 친구들과 함께 그러한 기쁘고 신난 마음을 기뻐 또는 정말 신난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요런 식으로 어떠한 마음을 전할 수 있을지, 어떻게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리고 친구가 아파서 이렇게 병문안을 갔어요. 자, 이 친구에겐 어떻게 해야겠어요? 얼른 나으렴 하면서 위로와 격려의 말을 해줄 수도 있고, 또는 너가 아파서, 내가 아파서 걱정이 돼, 빨리 나아 라고 하면서 걱정되는 마음을 표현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마음을 전할 수 있을지 다양한 표현들 생각해 봐 주세요. 자, 상대에게 전하는 마음, 이렇게 고마운 마음, 친구가 미술 시간에 준비물 안 가져왔는데 친구가 옆에 있는 짝꿍이 준비물을 나눠줘요. 정말 고맙겠죠. 이러한 고마운 마음이라든가, 또는 친구의 발을 밟아서 미안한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또는 자랑스러운 마음이 들 수도 있겠죠.
저 친구가 정말 열심히 연습했다는 걸 알고, 아, 저 친구와 함께 열심히 연습하고 나도 도와주었어. 아, 나도 정말 저 친구가 자랑스럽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친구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제대로 그 성과를, 그러니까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랬을 때는 또 안타깝기도 할 거고, 그래서 그 친구를 격려하는 마음, 다음번에 꼭 뭐 1등을 할 수 있을 거야. 다음번엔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하면서 격려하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슬픈 마음, 친구랑 뭐 헤어져서, 또는 아, 우리 다음 시간에 수업 안 하고 피구놀이 한대 라고 해가지고 <laughs> 기쁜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또는 속상한 마음이 들 수도 있겠죠. 나는 이 친구랑 정말 친한데 이 친구가 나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서 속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상대에게 전하는 다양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지를 한번 잘 생각해 봐 주세요. 자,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좋은 방법을 알려주도록 할게요. 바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잠깐 멈춥니다. 자, 왜일까요? 자, 우리는요, 이렇게 생각할 시간을 가지지 않고 바로 입 밖으로 내뱉는다면 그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화가 나고 속상하고 서운하더라도 잠깐 멈춰서 생각을 해본다라는 거예요. 잠깐 멈춰요. 그리고 이 말을 하면은 상대의 기분이 어떨지를 생각해 보세요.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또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말하면 친구와 뭐 싸우는 일도 없을 것이고 친구와 더욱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즐겁게 학교 생활도 할 수 있을 것 같지요. 자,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좋은 방법도 기억해 둡시다.